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게임 속 캐릭터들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스킨. 오늘은 바로 그 스킨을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4. 마인크래프트 히로빈. 히로빈은 오랫동안 마인크래프트 유저들 사이에서 미스터리한 존재였습니다. 히로빈이라 이름 붙여진 이 존재는 주인공 스티브와 거의 똑같이 생겼지만 눈에 초점이 없다는 점이 달랐죠. 히로빈은 멀티플레이 모드가 아님에도 나타나서 피라미드와 터널 같은 이상한 구조물을 만들고 멈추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심지어는 집안에 나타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것은 괴담 특집 2탄. 일리가 없고 마인크래프트에도 유저가 스킨을 만들어 아바타에게 입힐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집안에 나타난 히로빈은 문에다가 히로빈 스킨을 씌운 것이라고 하네요. 아마 마인크래프트 스킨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것이 바로 이 히로빈일 것 같습니다. 3. 오버워치 디바 대한민국 스킨. 요즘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 바로 오버워치죠. 2016년 찾아온 세계인의 스포츠 축제를 맞이하여 오버워치에도 기념으로 한정 스킨이 나왔습니다. 기간 한정이라 말이 많았지만 결국 얻기 위해 애쓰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 게임 덕후들의 마음이죠. 이 스킨 중에서 제일 주목받았던 것은 아무래도 디바의 스킨이었습니다. 디바야 워낙 한국인이라는 설정과 통통 튀는 매력으로 인기가 좋았는데요. 사실 이 스킨이 주목을 받았던 가장 큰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바로 이 선명한 대한민국이라는 글씨. 디바 기체와 송하나의 유니폼 허벅지 부분에 쓰여져 있는 저 대한민국 글씨의 폰트가 정직해도 너무 정직한지라 유저들 사이에서 작은 화제가 되었죠. 하지만 외국 게임에 등장한 흔치 않은 한글이라서인지 묘하게 자꾸 눈이 가는 매력이 있네요. 2. 리그오브레전드 팝스타 아리. 리그오브레전드, 줄여서 롤은 다양한 특징을 가진 수많은 챔피언과 그 챔피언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다채로운 스킨으로 유명합니다. 아마 그 중에서 아리는 롤을 하지 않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뾰족한 두 귀와 풍성한 꼬리에서 알 수 있듯 아리는 사람을 홀리는 구미호를 컨셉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주 매혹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스킨이 나올 때마다 화제가 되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아리의 스킨은 전부 매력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화제가 된 것은 아무래도 2013년에 나온 팝스타 아리일 것 같은데요. 일러스트처럼 인게임에서도 분홍빛 꼬리가 살랑거릴 때마다 반짝이는 아주 예쁜 스킨입니다. 그런데 어쩐지 익숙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사실 팝스타 아리는 한 아이돌 걸그룹을 모델로 팬이 제작한 스킨이 모티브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원래 스킨은 이렇게 흰색으로 좀 더 실제 아이돌과 비슷하죠? 팝스타 아리 스킨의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점은 한국 서버 한정으로 스킬 대사가 바뀐다는 점입니다. 공격할 때는
어머, 너 코디가 안티다.
도발 대사는,
예능으로 해줄까? 아니면 다큐로 해줄까?
그리고 사망할 때는
리허설 땐 좋았는데.
라고 하는 등 팝스타라는 설정에 잘 맞는 센스 있는 대사가 돋보이네요. 1. 오버워치 맥크리.
1위의 주인공은 오버워치의 석양맨 맥크리입니다. 맥크리의 기본 의상은 서부 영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모자와 망토를 메인으로 합니다. 그런데 다른 스킨을 다 제치고 최고의 화제를 모은 것은 바로 전설 등급의 자경단원 스킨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노랑노랑한 스킨이 모 트로트 가수의 무대 의상을 닮았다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에 한 팬이 실제 그 가수의 노래를 입힌 영상을 만들면서 그 인기가 더욱 커졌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가사에 맞춰 궁극기리 소리를 합성한 부분이 그야말로 킬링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실제 모델은 노란 중절모에 노란 코트를 입고 다니는 미국의 유명 만화 주인공 딕 트레이시라는 설이 제일 유력하다고 하네요. 맥크리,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배룡은 더 재밌는 게임 스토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